야, 뜨빌은 어디야, 뜨빌?
갑자기 텐션.
뜨빌이 여기입니다.
예, 여기 이제 사내공요.
아니요, 뜨빌입니다.
예, 사내공요.
<laughs>
땅 따먹게 하는 거야? 개 많이 온다 얘네.
아, 그래?
나이스 사내공. 사내공 조심해.
뜨빌 조심해.
나 대체 뭘 조심해?
아, 뭐야, 왜 자빠져, 이 새끼. 뭐야? 아, 뭐해? 총알 줘봐, 총알. 아, 빨리 총 줘봐. 특대야, 뒤에 있잖아.
아, 총알 줘, 총알 줘, 총알 줘, 총알 줘.
아, 빨리 총 줘봐, 총.
아, 총알 줘. 아, 빨리 총알 줘.
아, 자자자자. 개 족같은 새끼야. 잡아야 된다, 니가. 빨리 잡아줘.
왼쪽에 있어요? 어디 있는데?
모르지, 아, 좀.
저기 왜 둘이 싸워?
아니, 내 총을 뺐잖아.
아, 내 총알을 뺐잖아. 한 스쿼드야? 아,
나이스.
아, 바깥에 쓴다.
아, 잠깐.
바깥 오면 살려. 우리 개못 쏴.
오케이, 내가 워커 살리러 감.
개피, 개피, 개피.
바깥에서.
뭐, 빼고 와줘.
바깥 담벼락, 담벼락. 여기 있었어.
오케이.
나 그냥 입구에 있어.
빼고 와줘. 아, 씨발, 뭐야.
일로 와, 일로. 이걸 미안하다 그런다고?
어딘데, 어딘데, 어딘데.
여기 노란핑 반대 계단.
계단, 계단, 오른쪽 계단, 오른쪽 계단.
내가 잡아줄게, 내가 잡아줄게.
가.
살려, 살려, 살려줘. 아, 씨발, 뭐야. 구상 하나만, 구상 하나만.
계단 뭐야?
뜨뜨야, 구상 하나만. 나 연계. 왜 그래, 진짜.
구상 없어.
넘어갔다.
개비.
기절, 기절.
나이스. 왜 이럴까?
어딘데 한 명.
왜 이럴까?
뭐야, 여기. 개판이네, 여기.
우리 이탈자 누구야 지금?
같이 갈게요. 같이 갈게요.
<laughs> 네, 같이 탈게요.
같이 살게요.
추워요.
태워주세요.
하루맨 춥고요.
태워주세요.
<laughs> 형 나가는 길 모르는 거 아니야?
<laughs>
<laughs>
도끼가 없냐?
러타교
뭐 타게요?
런타가 어떤 거죠?
원 타게.
신킨스 킬 1등 500만 개 더 추가.
오케이.
오케이.
오토바이 지나갔어. N 방향으로. 저기 총소리
싸운다.
뒤에 싸운다.
나는데. 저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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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만 가.
그만 가라고?
어디 있는데?
나무, 나무, 나무.
나무 저 집 앞에.
여기 나무가 한두 개.
집 사이 나무, 집 사이 나무.
돌, 돌, 돌.
네네네네. 이거 핑 찍었어, 핑 찍었어, 형. 핑 찍었어.
아, 확인. 내 앞에.
들어간다. 집 들어갔다.
불이야, 이 개족같은 새끼야.
나 푸시 중.
어, 뭐.
한 마리야, 두 마리야?
야, 반대편에도 있다.
몇 마리?
야, 2층 사운드인가? 2층 사운드인가?
지금 불냈어? 뭐야, 한국.
살아있는데?
자, 뭐야?
뭐야, 저 뭐야, 저 새끼.
야, 야! 나와! 아!
킬, 킬.
나이스.
나이스.
아, 뭐야.
바로 킬.
누가 때렸어.
야, 오른쪽 집에 있어, 저기.
아니, 아, 동맥경화.
오른쪽 집, 오른쪽 집. 집에 있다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집에 있어, 집에 있어.
오른쪽 집에 어디야? 오른쪽이 한두 개야?
있어!
오른쪽 집.
오케이, 오케이. 있어, 있어, 있어. 집에 있어.
아니, 동맥경화, 씨. 이건데? 아!
나이스!
바로 킬. 그쪽에 안 보이는데?
나 시충이 새끼들.
아, 오른쪽. 아, 정면.
<laughs> 나 씨발.
진짜 이 새끼예요?
와, 나 이 시충이 새끼. 아,
아니, 그, 총알 좀 줘, 총알 줘. 나 이게, 필!
아, 씨.
좀 살려줘!
<laughs>
아, 좀 살려줘!
그, 살려달란 그 개족같은 소리 좀 하지 마세요.
<laughs>
<laughs>
살려달라 사람한테 살려달라 해라.
와.
7탄이 7발 있다. 아무것도 없다. 야, 좀 나눠줘.
뭘 나눠줘.
아니, 나도 먹은 게 없어.
없어.
야, 얘들아.
아, 7탄 개 많은데?
<laughs>
아, 맞네, 맞네. 오케이.
아니, 먹지도 않아놓고 달래, 씨.
우리 진잉님, 뜨발뜨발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와, 말 한마디도 안 하고 다 뛰어가고 있네. 족같은 새끼들.
여기 도서관인가요, 여기?
보급으로 다 뛰어가고 있네.
네, 뜨뜻이 오른쪽 거 드세요.
와.
저 왼쪽 거 갈게요.
왼쪽 사람! 저 위에!
네, 잘 봤습니다. 아!
뭔데, 뭔데?
<laughs>
뭐야, 앞에 사람.
네, 바로 갈게요.
와, 나 경국형이었다, 방금. 와, 나 못 쏘았다.
아, 나 집 갔네.
아, 죄송합니다.
아, 나 짜증나네, 진짜.
왜 이렇게 짜증을 내세요, 게임할 때?
저는
예?
치킨만 먹으면 죽는다, 치킨.
아, 화병 나시겠어요?
그 뜨뜻이, 아, 그 뒤에 있는 거 드세요. 제가 앞에 있는 거 먹을게요.
또 있어?
알겠습니다.
보급이? 보급이 계속 나오냐?
아니, 뜨뜻이 그 미스내시면 제가 죽잖아요?
제가 쏜 거 아닌데, 아, 뭐야, 딴 팀이 있는데? 잠깐만.
어딘데?
다른 팀이 있는데?
잠깐만, 이거 누가 쐈어요?
브리핑 좀 하자니까, 브리핑 좀!
우리 앞에, 우리 앞에, 우리 앞에.
에미사 다른 애가 저 쏴요.
어디, 어디, 어디?
뭐 앞에, 앞에, 앞에 있어, 앞에.
아, 지금, 아, 잠깐만, 기다려봐. 이거 성태형이 쏜 거야, 설마?
아, 진심으로?
어, 조용, 야, 조용히.
아, 설마. 사람이 할 행동이 아니야.
나이스입니다, 뜨뜨씨.
아, 제가 못 먹었습니다.
기절이라고?
와, 김성태 진짜 하늘입니까?
잠깐만, 뭐야, 성태형이야? 그 앞에 하나 더 있어. 내가 이거 뽀나리 줄게.
아니, 총을 쐈어, 샤킹을. 진짜 알아.
거거거거 말같지도 않은 소리 좀 하지 마시마. 지금 진상 법정에서 이씨.
네, 앞에 더 있습니다.
가! 뒤에 그 에미사 소고기 달려있는 거 보이는구만, 가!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당신 나 봤어? 증거 있어?
증거 있어. 뻐꾸기 날라왔어. 증거 있어. 어떻게 할 거야,
그
다 죽었네, 와.
이거?
이간질러고요.
네, 바로 갈게요. <laughs> 저기, 아니, 항상 뒤에 쳐져 있네, 뱃살 마냥.
아, 나.
찌꺼기 씨는. <laughs> 또 찌꺼기 먹는 거야? <laughs>
그 같이 좀 갑시다.
천천히 따라오세요. 길 트고 있습니다.
네, 앞에 두 팀 싸우네요. 아, 여기 맛이 아주 좋습니다. 빨리 오세요, 다들.
같이 갑시다. 같이 해야 됩니다. 팀입니다.
<laughs> 네.
4AM 있습니다. 중국 프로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laughs> 짭이고요.
<clears throat>
4AM 확인했고요. 4AM.
나무 뒤에 숨어있어. 70방향, 워크야, 70방향 나무 뒤에 숨어있어.
70 방향? 내가 뛰는 방향? 오야.
아, 저걸 성태형이. 그리고 이 NE 방향 3명 더 뛰었어.
4AM 컷! 중국 프로 나가 캐라고.
<laughs> 맥키니가 여기 있어.
어딘데? 뜨대 어딘데?
NOBLELSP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몰라.
어딘데 뜨대야?
와, 걸렸네.
어딨냐고?
이 집안에 있는 것 같아, 3번.
다리에 있습니다. 다리에. 다들 몇 킬이시죠?
찌꺼기라.
네, 8kill입니다.
네, 3kill입니다.
항상 김성태 몇 킬이시죠, 여러분들?
3kill입니다.
뻐꾸기고요. 김성태 7kill 제보 들어왔습니다. 김성태 7kill.
어우, 위협적이네요.
3kill입니다.
네, 바로 갈게요.
어디? 브리핑 브리핑!
내 반대편.
갑자기 브리핑을 하라고 성을 내네, 저분이. 저분이 성을 내니까 조금 그렇네요, 김성태 씨. 블랙워크 씨 딱 말씀드릴게요. 지금 블랙워크 씨 자리에서 딱 왼쪽에서 에미사
야, 성태형. 와, 개바야, 나 쏘는 거. 와, 진짜 견제 심어지네.
와, 이거 왜 안 죽어?
대기업의 횡포입니다, 이거, 여러분들.
브리핑 브리핑!
야, 워크야, 천천히 있어라. <laughs> 내 앞에 있다. 아니, 말 쏘지 말고 저걸
성태형입니다.
아!
쏘라.
블랙워크 씨 몇 킬이시죠?
길이요.
5kill이요?
네. 나머지 다 잡아야 되고요.
뭐야 이거 배 아니야?
아! 오면 삽니다.
네, 교전 중이고요.
일단 살리고 가세요. 살리고요.
네.
방금 시체 앞에서 박스부터 드신 분 누구이셨죠?
부엉씨 살리고요, 부엉씨.
1kill 남았습니다. 1kill 남았습니다.
아,
이미 확정입니다. 부엉이 씨 축하드리고요.
아이, 감사합니다.
혹시 몇 킬이시죠?
9kill입니다.
나.
그러니까 그렇게 욕심을 내니까 그렇지.
팀 킬 치나요?
사람이.
팀 킬?
아, 팀 킬 안 됩니다.
네.
워크야, 조심해.
아, 씨.
<laughs> 조심해.
김시현 씨 들어가시고요. 바로 합니다.
와, 씨발. 존나 잘 쏘네, 씨발. 뭐냐, 방금.
죽여, 저거 죽여, 저거 죽여.
1등 빡세네. 7kill이나 했는데. 야, 다 몇 킬이야? 우리 킬 개 많이 했어, 이거.
저 5kill이요.
나 7.
9.
7, 5, 9, 12, 21. 워크 몇 킬이야?
나 7, 7, 7, 7, 7.
워크 몇 킬이야? 30kill 했네, 이번 판에?
아, 싫어요?
<laughs>
3분의 1 닦았네.
제가 잠깐.
사람들이 킬에 다 미쳐가지고. 워크 8kill이라고? 야, 당할 뻔했네?
무슨 소리야? 그거 샤킹이야. 그거 샤킹이야.
예솔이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당할 뻔했네? 오케이, 이거 앞으로 전진할게요.
예솔이 형님도 100개 감사합니다, 100개.
갑자기 블랙워크 씨 집에 꼬라박고 있습니다.
<laughs>
<laughs> 갑자기
<laughs> 이거, 씨.
그거 샤킹이야.
야, 눈 뜨고 당할 뻔했네, 씨.
그거 샤킹이야.
블랙워크 씨.
믿지 마.
여기 블랙워크 형이 보는데.
그거 믿지 마. 그거 믿지 마, 형.
부엉이 형.
그거 거짓말 브리핑이야. 그거 다 구라야.
부엉이 형, 워크 형이 보는데 지금 수류탄 간대, 수류탄 간대.
봤어요?
삼형님.
왼쪽.
아, 왜 나와, 또!
<laughs>
<laughs>